저희도
그때가 훨씬 젊었지. 지금은 나이 찌글찌글하고 그 정보가 그렇게 없어갖고 어떡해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을 종북이라고 그러면. <laughs> 정말.
왼편이 현재 권력기구의 모습입니다. 국정원은 대통령 소속, 검찰청은 법무부 소속, 경찰청은 행안부 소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 제정이 필요합니다만은 이 모든 개혁 방안, 이제부터 국회의 시간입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 가장 크고 가장 많은 개혁 국정원법 개정안까지 처리하면 공수처법, 경찰법을 포함한 권력기관 개혁 3법을 마무리합니다.
촛불혁명을 받들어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국정원 개혁이 법과 제도로 완성되었습니다. 국정원의 어두운 과거로 피해를 입은 여러분께 사죄하는 마음으로 피해자의 입장에서 정보 공개 청구에 적극 협력하고 관련 소송도.
국회가 당연히 갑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국정원이 갑이거든. 그걸 국정원법이 보장해줬거든. 예산, 직제, 업무 이런 데서 국가 안전보장이다 하면 조카예요. 으뜸패. 그걸 딱 내놓는 순간에 깨갱 국회도. 그래서 국정원법 전면 개정안이 그래서 꼭 요구됐었죠. 이제 요번에 전면 개정안에는 과거의 법에 비하면 진일보된 통제 권한을 국회에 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권한들을 제대로 행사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번 개정법안에는 <clears throat> 약간의 오남용이 가능한 경제질서 교란 그런 것들을 아주 합목적적으로 좁혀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국회 정보위원회가 이 부분을 정말 잘 보고 있어야 되고요.
들어. 예.
법원에 의한 통제, 사법 통제 시작했잖아요. 내놔라 내 파일 같은 걸로. 만약 국가안전보장에 관련된 정보다 하면 새까맣게 지워도 할 말은 없는데, 다만 국정원이 <clears throat> 새까맣게 지워서 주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걸 소송을 하면 법원이 이 새까맣게 지운 게 뭐냐, 원본을 갖고 와라, 이런 다음에 과연 국가안전보장 목적에 맞는 것만 정확하게 지웠는지를 판사가 직접 판단하겠다는 게 이번 대법 판결의 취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국정원 맘대로는 없어지는 거죠.
음.
국정원 맘대로는 없는 거예요. 정보 주체들, 시민들이 내놔라 내 파일 해서 시민이나 개인이나 단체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사법 통제의 방아쇠를 당기는 역할을 하게 돼 있어요. 우리의 권리는 뭐냐면 전모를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 이제 불법 정치 사찰, 불법 국민감시, 국민사찰이라는 어마막지한 불법의 성채가 쌓여 있는 거 아닙니까? 중대한 범죄고 중대한 불법이 수십 년간 쌓여 있는 걸 또 적폐라고 그러잖아요. 그 국정원하고 기무사와 또 정보경찰이, 경찰 정보조직이 어떤 식의 불법을 저질렀는지, 그 규모는 어떤지, 거기에 투입된 인력과 예산은 어떤지, 매년 대상 인물은 어떻게 바뀌었으며 그 숫자는 얼마였는지, 총 만들어진 파일은 몇 개였는지, 폐기할지 말지, 폐기할지 아니면 공공기록관리법에 따라서 30년, 50년 막 이렇게 보관했다가 공개할지, 이런 것들을 정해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전모를 파악할 권리가 있다. 법관들이 내놔라 내 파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명박근혜 정권 시절에 국정원이 대법원장을 사찰한 파일은 한번 수면 위에 떴어요.
네.
완전 드러났습니다.
예.
그리고 당시 춘천지방법원장을 사찰한 파일도 드러났잖아요. 어지간한 법관들은 자기에 대해서 국정원이 어떤 파일을 사찰 파일을 갖고 있는지 한번 신청할 만하고, 이번에 검찰 사태가 검찰 대검 수사정보 정책관실인가요? 이 사태가 보여준 거는 역시 대검에 대해서도 내놔라 내 파일을 할만하다, 해야 된다. 우리 정부가 국정원 개혁에는 굉장히 속도 있게 또 전향적으로 움직여 왔거든요. 어떤 면에서는. 우리 정부가 출범하고 적폐청산할 때 국정원이 제일 혼났죠. 국정원장 3명이 줄줄이 구속되고 뭐 더 이상 박살날 수 없을 만큼 뭐 특활비 문제, 댓글, 선거 개인 문제 이런 걸로 박살이 났는데, 그래서 국정원은 사실은 조직적 저항을 할 힘이 없는 거죠.
네.
검찰하고 아주 다른 지점이죠, 이것이. 왜냐하면 국정원은 초기 2년 동안 가장 집중적인 타격 대상이 됐고 적폐청산의 대상이 됐고, 그 청산 주체는 다름 아닌 검찰이었거든.
아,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이제 공개받은 파일을 보면 내 사건이 나자마자 그 국정원과 검찰이 진짜 한 몸처럼 정보를 실시간 공유해요.
예. 네. 그래.
사법 처리 계획 이런 것을 완전히 실시간 공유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9월 5일과 6일 날 2011년 9월 5일과 6일에 이제 검찰 조사를 받았거든요. 그럼 9월 7일자 문건으로 며칠 날 기소할 거다. 기소할 방침이다.
음.
두 사람만 기소할 방침이다. 이영훈 대법원장이 박아놓은 좌파 변호사 출신 판사가 영장을 기각하는 일이 있으면 어떤 방침으로 이걸 돌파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다 쓰여 있어요.
예.
이번에 내가 이제 놀란 게 있는데 이 공개 문건을 보고서 놀란 게 뭐냐면 내 사건이 났을 때요.
예. 예.
이제 검찰이 어떤 입장이었습니까? 내가 후보 매수를 기획하고 구상하고 기획하고 집행했다는 거 아닙니까? 가까운 이들에게 그 후보 좀 매수해와라. 돈 줄 테니까 주저앉혀라. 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랬는데 돈을 떼어먹기로 했다 이거예요.
예예.
약속해놓고. 그래서 막 그 원망을 늘어놓고 비난을 하고 다니니까 그때서 마지못해 돈을 줬다. 일부를 줬다.
음.
저놈이 법학 교수라서 아주 간악하고 교활하게 이 재판부를 속이고 세상을 속여서 벌금을 받고 이런 아주 2중, 3중, 4중 파렴치한 놈으로 나를 만들어 놨거든요.
아이고.
그 검찰의 공소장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실 9월 5일, 6일 나를 조사하고 나서는 아, 우리 산통이 깨졌구나.
예.
정말 신이 나서 얘기했어요.
음.
왜냐하면 내 무죄를 밝힐 기회가 이제서 온 거니까.
음.
2주 동안 일방적으로 검찰의 피의사실 공표 플레이에 언론 플레이를 당하다가 그래서 일방적으로 나쁜 놈으로 여론몰이를 당하다가 이제 드디어 내가 말해도 되는 시간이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얼마나 신나게 얘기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9월 6일 밤에 9월 7일 오전에 회의했을 거 아닙니까? 산통이 깨졌다는 거 안단 말이에요. 또 나를 만나기 전에 다 모든 사람 관계자들을 다 조사했잖아요. 그리고 저를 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은 드러나는 거예요. 그 검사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예.
그랬는데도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걸 발견한 거예요. 한편으로는.
무슨
자, 이 사람들이 9월 7일자 문건 사법처리 계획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서울중앙지검 공안부는, 공안 1부인데, 공안 1부는 곽노현이 2억 원을 전달한 사실에 초점을 맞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2억 원 전달했다는 건 내가 사건 나자마자 다음날 기자회견 자청해서 얘기한 거거든요.
이거는 흔한 말로 이 행위가 사후 매수에 해당하냐 마느냐가 쟁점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보통 얘기하는 후보 매수를 안 했다는 거를 전제하고, 보통은 다 후보 매수했다고 보는 거잖아요. 사전의 약속을. 다만 돈을 선거 끝나고 주겠다. 이걸로 지금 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두 번의 조사를 통해서 알았잖아요.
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공소장을 어떻게 쓰냐면 철두철미하게, 그러니까 50쪽이 넘는 공소장에 49.5매가 아까 그 기각된 시나리오 있죠.
예.
본인들도 아니라고 알게 된 그 시나리오를 그대로 씁니다. 그리고 한 문단만, 마지막 한 문단. 곽노현도 인정하고 있듯이 돈을 준 건 사실이고 이 돈은 그 후보자를 사퇴한 대가를 목적으로 줬다고 보임으로 사후매수죄로 처벌 바랍니다. 그러니까 고의를 넘어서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은 목적범이 아니라고 1, 2심은 딱 해서 처벌을 한 거거든요.
예.
안 그러면 처벌이 안 되거든, 실제로. 오죽하면 1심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그 사후매수죄라는 거는 사퇴 후보의 매도죄라고 성격 규정을 해요. 재심이 되려면 새로운 증거가 있든가 뭐 해야 되는데 나는 사실관계는 다 인정받고 법리 해석으로 법리를 잘못 해석해서 나를 처벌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를 처벌하기 위해서 법리 해석을 했다?
예.
그래서 더 힘든 거예요, 사실은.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검찰이 나를 조사하고 나서 도 그래서 2억 원 전달한 사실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다고 하면서도 공소장은 나를 아주 파렴치한 인간으로 그 후보 매수 약속을 지시하고 보고받고 추인한 인간으로 그렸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처음부터 이걸 이쪽으로 피의 사실을 쫙 기획 배급했잖아요. 그리고 국정원도 이 혐의에 기초해서 심리전을 전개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양의 가죽을 쓴 이중인격자다. 그래서 집 앞에서 출근 저지 집회를 2주간 하잖아요.
네.
그 국정원 심리전 계획 문건에 따라서 정확하게 단체를 동원하고 돈을 줬겠죠. 그렇게 해서 2주 동안 집 앞에서 아침마다 출근 저지 시위를 해서 아주 동네 사람 창피해서 혼났네. 그 다음에 교육청 앞에서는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에 또 2주 동안 또 다른 단체를 시켜서 심리전을 기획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검찰이 자기네 시나리오가 산통이 깨졌구나 라는 걸 알면서도 과거 시나리오를 고집해서 공소장 쓸 때 정치검찰이 된 거고요. 국정원은 이제 내 사건이 보도되자마자 이틀 만에 심리전 계획서를 쓰거든요. 나를 상대로 벌이는 것 자체가 정치국정원이라는 뜻이지. 당연히 그건 정치사찰이죠. 그래서 정치검찰과 정치국정원의 합작과 공조로 사실은 초반에 지독하게 잘못된 여론몰이, 1, 2, 3심이 공히 밝혀냈는데 이것이 잘못이라고, 이 여론몰이를 당해서 내가 구속도 당하고 보석도 기각당했거든요. 사실 엄청나게 피해를 본 거예요. 사실은 나는 실체적 진실에 의한 무죄를 원하지 조심스러워.